안녕하세요 여러분, Sonaya Autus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차세대 고등훈련기이자 경공격기로 진화한 T/A-50 Block 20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항공전력의 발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모델이죠. 우선 TJ-50 Block 20은 기존 TJ-50의 성능을 전면적으로 향상시킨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단순한 훈련기의 개념을 넘어준 전투기급 다목적 플랫폼으로 완성된 기체입니다. 이 기체는 KF-21 보라매 전력과 함께 미래 한국 공군의 핵심 파트너로 자리 잡을 예정이며 고등훈련뿐 아니라 실전 경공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블록 22 기존 모델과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바로 센서, 항전장비 무장 운용 능력의 대폭적인 강화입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AESA 레이더 탑재 가능 구조로 변경된 것인데, 이는 목표 탐지 성능을 이전 대비 압도적으로 향상시킵니다. 조기 경보 능력, 다중 표적 추적, 높은 전자전 대응 능력 등을 제공해 단순 훈련 단계를 뛰어넘는 진짜 전투기 수준의 상황 인식 능력을 제공합니다. 조종석 내부 역시 완전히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별표 별표 대형 MFD, 다기능 디스플레이, 별표 별표와 디지털 글래스 콕핏, 그리고 향상된 HOTAS 시스템을 갖추어 차세대 전투기 조종 감각을 그대로 훈련할 수 있습니다. 조종사는 KF-21, F-35A로 이어지는 고급 전력 운용 방식을 블록 20 훈련 단계에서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게 되죠. 기체 성능도 놓칠 수 없습니다. 블록 20은 F404GE-102 터보팬 엔진을 기반으로 강력한 추력을 유지하면서도 기체 경량화를 병행해 최대 속도 마하 1.5급, 아음속 초음속 훈련 모두를 완벽하게 수행합니다. 고기동성 기체 특유의 안정적인 flyby와 정밀한 제어 특성은 기존 T-50 계열기의 장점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전투 상황에서의 생존성을 더욱 강화한 구조입니다. 무장 운용 능력 또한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T/A-50 Block 20은 기존의 20mm 기관포, AIM-9 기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뿐 아니라 정밀유도 폭탄, 스마트 폭탄, 레이저 유도탄 등 다양한 공대지 무장을 추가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공군이 중점적으로 운영하는 정밀 타격 임무에 최적화된 플랫폼으로 재탄생한 것이죠.
이 말은 단순한 경공격기 영역이 아니라 실전에서 충분한 전술 타격 플랫폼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항법 장비 역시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GPS 기반 항법 강화, 데이터링크 업그레이드, 전술 데이터 공유 능력 향상 등 전장의 정보 네트워크에 완벽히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블록 20이 이러한 최신 전술 시스템을 갖추면서 한국 공군은 조종사 훈련 단계에서부터 미래 항공전에 필요한 네트워크 중심전, JCW, 감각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습니다. 외형적으로는 기존 T-50 시리즈와 큰 차이는 없어 보이지만 블록 20은 레이더 탑재 능력, 센서 내장 구조, 항전 장비 배치, 냉각 시스템 등의 요소가 크게 개선되어 실전적인 기체 구성으로 새롭게 설계되었습니다. 훈련기에서 시작했지만 그 외형 기술엔 이미 전투기 DNA가 깊게 녹아 있습니다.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은 운용 비용 대비 성능비입니다. 현재 세계 각국이 고급 전투기의 운용 비용 급증으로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T/A-50 Block 20은 뛰어난 성능과 효율성을 유지하면서도 유지비가 상대적으로 낮아 해외 수출에서도 경쟁력이 매우 높습니다. 기존 T-50, FA-50 플랫폼을 운영하는 국가들이 블록 20을 함께 도입할 가능성이 높은 이유도 바로 이 점입니다. 결론적으로 T/A-50 Block 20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고등훈련기 플러스 경전투기 하이브리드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독자 개발한 T-50 계열의 기술력은 블록 20을 통해 한 단계 더 도약하고 있으며 향후 KF-21 전력과 함께 공군 전력 구조의 핵심 기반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Sonaya Autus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